예, 지금 저는 상차지에 도착했고요. 다행히 직원분이랑 타이밍이 맞아서 문을 열어주셨어요. 윙을 열어 놓는 게 낫겠지? 아휴, 너무 뻑뻑하네요. 아휴, 좀 쓰다 보면 되겠죠? 뻑뻑한 게 덜해지겠죠? 여기는 팔이 안 닿아서 밑에 안전바라고 해야 되나? 여기를 밟고 올라가야 돼요. 차가 높아서 이게 단점이네요. 여기도 밟고 올라가서 내려야 돼.
깔깔이를 쳐볼까? 가보겠습니다. 출발.
오, 처음으로
고장났나 했는데 고장은 아니었던 걸로. 짐 실은 게 구 톤 정도 되나 보네요. 하차지는 인천이고요. 보자. 두 시간 십오 분 소요해, 소요되네요. 백이십칠 킬로미터 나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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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무거워라. 무거워라. 구 톤도 무겁네. 부지런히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높아라. <clears throat> 아, 높아서 힘들어요. 네, 뽑은 지, 뽑은, 가지고 온 지 일주일, 이주일밖에 안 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네. 자동 제어 완료 후. 이게 왜 그럴까요? 자동 제어 불가, 자동 모드. 자동 제어 완료 후에 운행을 해라는데 자동 제어를 어떻게 완료를 한다? 다시 껐다 켜볼까? 응, 사라졌어요. 다시 해보자. 자동 모드 되나? 자동 제어 불가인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예, 쓰리축입니다.
네.
예, 사장님 뭐, 뭐가 작동 안 되신다면서?
네, 자동 제어 불가가 떠서 운행 중지해라고 떠가지고.
혹시 영, 차 좀 갓길에 세워져 있나요?
네, 지금 주차 구역에 들어와 있어요.
그럼 제가 영상으로 좀 돌릴게요.
아, 네.
여보세요?
네. 네, 말씀해 주세요.
예. 그 리모컨 좀 보여주셔 보실래요?
네, 잠시만요. 보이시나요?
예, 메뉴 한 번만 눌러보실래요?
메뉴. 네.
그다음에 실행,
실행. 네.
실행, 예, 취소 누르세요.
네. 취소. 네.
취소, 취소. 지금 짐이 얼마나 실려 있어요?
지금 공차예요.
공차예요?
네.
그러면 모두 누르세요.
네.
예, 그 다음에 화살표 아래로 된 거 있죠?
네.
그거 눌러서 앞을 다 빼세요. 예, 쭉 누르고 계세요.
아, 네.
네, 됐고, 그 다음에 운전석 있는데,
어, 올라가는 느낌. 네.
아니, 됐어요.
아,
됐어요. 그 다음에 운전석에 리모컨 있죠?
운전석의 리모컨이요?
예, 의자 밑에.
아, 네.
네, 네, 그거 좀 들어보실래요?
아, 이거 언제 쓰는지 몰랐었는데.
네.
네.
좀 세워주세요, 반대로.
아,
네.
네.
맨 위에 차 그림 있죠?
네.
예, 그거 누르세요. 그러면 녹색불 들어올 거예요.
네, 들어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 줄에 차 그림 있죠?
네.
예, 그거 누르세요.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눌렀어요.
네, 그럼 차 뒤에서 약간 움직이는 느낌 안 든가요?
움직이는 느낌 들고 그, 그게 지워졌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맨 위에 거 차 그림 다시 누르세요.
메뉴 이거요?
예, 이제 저희 거 리모컨 봐보시고요.
네. 이, 지워졌어요.
예, 이제 모두 누르세요.
아, 이 매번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가끔씩.
아, 그래요?
왜게, 왜냐면 짐을 싣거나 끌, 저, 내릴 때
어, 네, 바뀌었어요.
시, 시동이 꺼지잖아요.
네.
예, 시동이 전원이 꺼지면 구동축 에어서스가 작동을 안 해요.
네.
네, 그래서 그 경고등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아, 어, 죄송, 네.
왜냐면 전원이 끊겨버리니까 구동축에 전기 신호가 안 들어가니까 구동축 에어서스가 작동을 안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어, 제, 혹시 죄송한데 명함 하나 좀 가- 보내주실 수 있나요?
예.
또 문제 생기면 바로 연락 좀 드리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어휴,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그래도 해결했네요. 아휴, 더워라. 오케이. 나가서 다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배웠네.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보이시나요? <laughs> 됐나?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걸로. 상차지에 도착했고요. 아직 어, 상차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남아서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